20년 정도 조경업을 하시다 보면은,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점도 많다, 행복하다라고 말했지만, 뭐 의사도 의료사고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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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것처럼 딜레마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네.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몇 개 있으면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이솔을 도입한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거기에 가장 크게 해당되는 거겠죠.
음,
뭐 직원들도 사실 하지 않아도 될, 뭐 고민하지, 쓰레기에 대한 쓰레기 봉투에 버리면 되는데 저희는 일회용품 쓰는 것도 굉장히 많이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부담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남들 다 테이크아웃 하는 일회용 커피도 저희는 굉장히 눈치 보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직원들한테도 부담이고 저 회사적으로도 이솔을 도입하면서 뭐 이솔 모임을 따로 갖는다든지 이거를 업무도 바쁘고 또 해야 할 일도 많이 있지만 이걸 전부 다 이솔 관점에서 하려고 하다 보면 포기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음,
특히 저희는 사업이잖아요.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포기해야 될 때도 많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농약을 치면 한 번에 끝납니다.
음,
물론 두 번 치는 게 더 효과적이지만 한 번으로 끝낼 수 있는 일을 저희는 친환경 농약을 쓰면서 두 번, 세 번을 해야 되죠. 뭐 인건비, 물류비 다 발생하죠. 더군다나 이 연구소에 있는 우리 여직원 같은 경우는 여직원임에도 불구하고 산에 흙 퍼러 다닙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좋은 미생물을 구하기 위해서. 이러한 번거로움, 수고로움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가 한 가지 드는 생각들은 이 수고로움보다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가 더 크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딜레마에 빠질 때도 많이 있죠. 비용적인 뭐 통장이 문제가 있을, 아니, 이런 비용의 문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들거나 저희가 또 자문 받을 때도 사실은 비용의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들 굉장히 사실은 또 번거롭습니다.
음,
이런 부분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농약을 직접 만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연에 나온 건 마늘, 계피 뭐 이런 것들 이용해서 영양제를 만드는 과정들이 재미는 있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비용도 생각보다 적게 들진 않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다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는 딜레마에 빠져 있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심볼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에덴 동산, 가보지도 못했고 뚜렷한 기록도 없는 에덴 동산을 염두에서 만든 어떻게 보면 심볼입니다. 거기에 자세히 보시면 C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에덴 동산은 창조와 관련이 있잖아요. 저희 회사도 창조원이고요. 그래서 created에 대한 그 C에 대한 생각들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조경이 저희가 하는 조경은 창조적인 조경이고, 저희가 한 조경에서는 누리는 사람들이 창조적인 생각, 또 창조적인 일들을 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조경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C를 가지고 여러 모양들을 만들었고, 또 사실은 또 다른 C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세이브하고 있지만 사실은 케어의 개념도 있고, 또 변화무쌍한 일들을 할 수 있도 체인지도 있고요. 컴포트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C들을 우리가 추구하고 제공하는 그런 이솔들이 되면 좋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만들었던 이 C들을 조합하면서 만들어낸 게 우리 심볼이고요. 그 C들의 조합에 가만 그 사이에 보시면 S가 있습니다.
S, 예.
결국은 이 C들을 조합해서 세이브하고자 하는 겁니다.
Save Nature, Save People.
예, 네, 네. 그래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구하고 돌보는 거, 회복시키는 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이솔, 그리고 그 원이 있잖아요.
음,
그게 바로 어떤 정원 개념, 에덴 동산의 동산 개념, 그런 어떤 바운더리 개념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창조원을 들여놓으세요.
음.
창조원 하나 구입하세요.
아, 이해됩니다.
네, 그런 의미의 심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부터 이렇게 좀 철학적이셨나요? 아니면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laughs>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많이 철학적이 되었습니다.
예.
<laughs> 철학적이라기보다는 글쎄요, 제가 조경을 하면서 이렇게 좀 최근에 많은 사유를 하게 됐습니다.
음,
왜냐하면 너무 바빴거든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바쁘지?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조경이 정말 옳은 걸까?
이렇게 바빠서 세상에 많은 어떤 흔적들을 남기는데 결국 이 흔적이 나중에 어떤 느낌표를 남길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깊은 철학이라든지 추구하는 가치가 없다면 이거는 정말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고민들, 그러한 또 질문들 속에서 아마 지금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철학하고는 제가 거리가 많이 멉니다. 네. <laughs> 보셔서 아시겠지만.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나무를 보면은 이제 사람과 많이 일치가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나무 같은 사람, 뭐 아니면 사람 같은 나무. 좀 괴상한 질문이지만은 뭐 그런 것도 한번 느껴보신 적 있나요?
네.
아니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 그 단풍나무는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경험입니다. 저도 나무가 이렇게 친구 같은 느낌. 제가 오죽했으면 그 나무 전장하로 딱 올라서서 그냥 이 나무가 저를 안는 느낌이었습니다. 나무에 딱 올라서는 순간 정말 그런 전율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야, 오랜만이다 이렇게 하고 시작했었거든요.
음,
정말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도 사실은 그런 경험을 잘 못하거든요.
음,
보통 옛날부터 저는 이제 나무를 전정할 때 나무에게 말을 한번 하고 시작하거든요.
아바타 같아요. <laughs>
<laughs> 나무야, 너를 아프게 하는 거지만 너에게 더 많은 빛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래, 잘 부탁해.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근데 제가 왜 이런 생각을 갖게 됐냐면, 제가 대학교 때 식물의 정신세계라는 책을 교재로 그때 수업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음.
그때 예, <laughs> 생소하죠.
식물의 정신세계. <laughs>
그러니까 20몇 년 전이죠. 그때 그 책에 저도 정말 놀라운 경험을 제가 했는데, 그 책의 저자가 누군가 하면, 그분은 이 거짓말 탐지기를 개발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재미삼아서 그 거짓말 탐지기를 식물 잎에 붙였습니다.
음.
근데 이제 붙이고 식물 옆에 가지를 자른 거죠. 이 잘랐는데 이 식물이
TV에서 본 것 같아요. 예.
어마어마하게 반응을 하는 거였습니다.
음,
더 나아가서 식물을 두고 그 옆에 식물을 땅에 내동댕이 치고 바로 밟은 거죠.
음,
그때도 동일하게. 그래서 그 정도로 그걸 보면서 도대체 식물이 뭘까? 식물에게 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감각기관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음,
되게 그때 하여튼 새로운 경험이었거든요. 그런 어떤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전 나무를 대할 때는 조금 그런 면에서 생명을 대한다는 그게 남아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아마 그게 남아서 지금에 이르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 중에 내가 너를 아프게 하는 게 아니야, 볕을 주려고 하는 거, 빛을 주게 하는 게, 이게 어떤 말이죠?
네.
그게 뭐죠?
결국 나무를 전정을 하는 건 사실은 나무는 스스로 잘 자랍니다. 스스로 잘 자라고 스스로 놔두는 자라도록 두는 게 가장 좋은 조경이죠. 제가 중간중간에 못된 나무만 단어를 많이 썼지만 못된 나무가 되는 건 결국 사람이 계속 손이 가고 손을 대고 하는 게 못된 나무를 만드는 거거든요. 사람을 의지하게 만들고 사람이 뭔가를 자꾸 해줘야 되는 나무가 되어가는 게 결국 못된 나무가 못난이 나무가 되어가는 거죠. 조경의 의미에는 조경의 경자에는 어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경관을 할 때 그런 의미도 있지만 볕이라는 의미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에게 볕을 준다는 거는 우리 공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주변에 있던 대부분 나무들은 벌써 사람의 손이 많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 놔두면 못난이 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전정을 통해서 고르게 볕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무에게 갈 때는 나무 전정, 그러니까 아픔이 있겠죠, 나무에게도. 그래서 나무에게 톱질을 하고 가위질을 하기 전에 이게 너에게 어떤 해를 가하는 게 아니고 고른 볕을 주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야 라는 의미로, 그런 마음으로 사실 하는 말인 겁니다.
창조원 음악이 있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창조원이 음반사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음악을 만들었는지 뭐 특별한 목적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로 만들었습니까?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것이 저희는 Save People과 Save Nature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생물 흙을 사용하는 거나 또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거, 그리고 우리 이솔들이 식물 그림을 그리는 거, 또 자연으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이 자연을 구하는 거, 우리가 이솔이 되는 것까지 모두 그 연장선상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살아있는 식물은 동물만큼 놀라운 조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물이 다른 생물들과 구분되는 가장 큰 차이는 세포벽의 존재 여부입니다. 식물음악은 이 세포벽을 자극해서 식물의 생육을 돕는 데서 출발했습니다. 사람은 뼈를 중심으로 근육과 조직들이 형성되지만 식물은 세포벽이 쌓이고 연결되어서 조직을 만들고 세워갑니다. 자연에서의 지금도 들리지만 바람소리, 물소리, 새소리는 음악 자체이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케스트라의 음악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식물음악에는 자연의 소리가 가득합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식물에만 집착해서 음악을 만든 것은 아닙니다. 자연에 좋은 것이 사람에게도 좋으니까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저희 사업 분야 중 벽면 녹화가 있습니다. 벽면 녹화를 하면서 식물들의 하자율이 생각보다 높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식물을 배려하지 못하고 그냥 인간의 공간 안에 우리가 무식하게 식물을 밀어 넣은 것 같아 정말 미안함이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식물을 소모품 정도로 우리가 인식하고 사업적으로만 이용했던 것 같아 정말 미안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현장에서 반쯤 죽어 나오는 식물들, 또 살아있지만 쓰레기가 되어버린 식물들 보면서 책임감이, 그거에 대한 죄책감이 어쩌면 식물음악을 만들게 된 결정적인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연에게 좋은 것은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사람에게 좋고 자연에도 좋은 음악을 만들어서 식물을 돕고 싶었습니다.
대표님, 긴 시간 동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다음번에 우리가 총 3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1부는 창조원과 그리고 대표님이 왜 적용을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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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부 때는 이솔에 관해서 아까 우리가 말했던 휴먼 브랜드 이솔에 관해서 좀 더 기업 문화 내지는 이솔의 했던 그 브랜딩 전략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설명을 듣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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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번째는 그린 브랜딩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대표님 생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떻게 인터뷰하시면서 뭐 궁금하거나 아니면 질문 같은 거 있으십니까? 이 마무리 건데요.
아닙니다. 저도 실제로 제가 찍었던 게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고 또 부족한 저를 제 눈으로 다시 봐야 되는 게 부담스럽긴 하지만 또 좋은 기회가 되어서 함께 이솔이 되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그 인터뷰는 대표님께서 휴먼 브랜드 과정 공부하셨고 또 그거를 본인과 직장에 적용하면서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관찰하고 또 적용하는 그런 시간에 관한 피드백 인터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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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끊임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직 네, 긴 시간 동안 <laughs> 수고 주셨고요.
계속 기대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촬영 있으면 추가 있으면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